엔진 외부를 육안으로 확인하여 엔진 오일의 누유가 발견되었거나 배기가스의 색상이 비정상이면 엔진 오일이 과하게 소모되고 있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계기판에 엔진 오일 압력 경고등이 자주 점등되거나 엔진 오일 레벨을 수시로 확인하여 엔진 오일의 과다 소모 여부가 확인되면 다음의 고장 진단 절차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터보차저의 오일실 등 내부 부품이 파손되면 터보차저의 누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함이 의심되면 터보차저를 수리하거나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피스톤 링은 기밀성을 높이기 위해 각 피스톤 링끼리의 절개부 사이와의 거리를 최대한 멀리하여 장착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피스톤 링은 톱링의 절개부를 기준으로 3개의 링이 각각 120도 방향으로 조립되어야 합니다. 또한 피스톤 링의 절개부가 피스톤 핀홀 부분과도 겹치지 않게 조립하시기 바랍니다. 피스톤에 장착된 오일링은 실린더벽을 윤활하는 엔진 오일을 다시 오일팬으로 돌려보내는 기능을 합니다. 오일링이 마모되거나 고착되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엔진 오일이 외부로 누유될 수 있으므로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피스톤의 작동으로 인해 피스톤 링 홈이 마모되면 피스톤 링이 정상적으로 안착되지 않아 엔진 오일이 외부로 누유될 수 있습니다. 피스톤을 확인하여 피스톤 링 홈의 마모 상태가 심하다면 피스톤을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실린더 헤드의 밸브 스템 씨일이나 가이드가 마모되면 그 틈을 통해 엔진 오일이 외부로 누유될 수 있습니다. 실린더 헤드 외부에서 누유가 확인되면 밸브 스템 씨일 또는 가이드의 마모 상태를 점검하여 마모가 심하면 신품으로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ECU가 부착된 전자식 엔진에서는 고장이 발생하면 계기판을 통해 에러코드를 표시해줍니다. 또한 에러코드의 종류에 따라 엔진 체크램프를 함께 점등시켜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트랙터 작업 중 계기판에 ECU 에러코드가 발생하였거나 엔진 체크램프가 점등되었다면 즉시 작업을 멈추고 엔진 진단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엔진 고장 진단 절차를 실시하시기 바랍니다.